어, 안 발랐어. <laughs> 오늘 삼 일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렇구나. 오늘 벌써 목요일이고요. 저희 목요일. 아, 목요일. 이제 오키나와에서 어, 한국으로 갈 때까지 이 일이 남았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많은 일정이 있어요. 일단은 여기서 조식을 먹고 저랑 아빠는 렌터카를 빌리러 갈 거고요. 그 다음은 여기 체크아웃을 하고 코스트코 갔다가 그리고 저희 다른 곳으로 다른 호텔로 다시 체크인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체크인하고 거기에서 또 거, 그쪽에는 수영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수영장도 갈 거예요. 네, 오늘 저의 밥입니다. 밥이랑 이거는 맛살, 이거 참치, 이거 튀김 같고요.
음.
이게 뭔지 모르겠고 이거 프레첼 튀김 같은 거. 시조님은 딸기 쉐이크고요. 이거 엄마가 어, 어제 먹었던 거 시조님도 한번 도전해보는 건가 봅니다.
들고 다녀.
네.
됐습니다. 어때요? 좋아요?
저희 지금 코스트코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삼십 분 좀 넘게 도, 걸렸고요. 그리고 렌터카도 빌리고 왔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구경을 하고.
이거 너무 예쁘지?
와, 나 일어나서 궁금해. 이거 사줘, 엄마. 이거 몇 엔이지? 왜 안 나와 있냐, 이거.
여기 써있어.
팔천 엔? 오늘의 점심밥은 이게 그 포도 스무디고요. 이거 커피, 이게 양념 소스랑 치킨,
앙앙앙앙 맛있다.
어우, 저쪽으로 두 개가 졌네.
치킨 스틱.
여기 뭐, 뭐야?
이거 뭔지 모르, 마요네즈 같은 거고요. 이거는 어 회전 초밥, 아니 초밥, 초밥, 초밥
에?
어쩔 수 없네.
세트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냠,
프란체스코다. 프란체스코야.
야, 몇 년 만에 이거. 자, 저희가 일단은 아까는 일단 어, 사우나에서 좀 사우나 좀 하고 땀 좀 쫙 빼고 왔거든요. 땀 빼고 저희 이거 좀 있다가 여기 와서 좀 쉬다가 다시 이쪽으로 가는 중입니다. 저희는 이제 아메리칸 빌리지 갈 거예요. 해. 저희 여기 지금 밖으로 나왔고요. 아메리칸 빌리지가 바로 옆에 있어. 호텔에, 호텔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바로 지금 아메리칸 빌리지로 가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빌리지에서 밥 먹고 좀 구경하다가 돈키호테 또 큰 곳이 있대요. 그쪽 한번 렌, 차 타고 한번 구경 가볼 생각입니다. 맞죠? 가는 거. 그래가지고 저희 일단은 어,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여기 그 아침보다 지금이 더 예뻐. 우와. 여기, 여기가 야경이 아메리칸 같아요, 진짜. 그리고 맛있게
여섯 팀 있는데?
여섯 팀이 있어?
여, 그럼 여덟 시라 근데 금방 나오지 않아? 저 테이블 이미 치운다.
그래?
일단 적어놓을게.
하자. 어.
아빠 소, 소리.
씨유라고
시우 그래 사마시오.
S I L. 자, 시우. 여기. 저희 지금 이쪽 왔는데 스테이크 집에 그 아니 지금 여섯 팀이 있다고 해가지고 조금 이쪽 구경 한번 볼 생각입니다. 생각보다 근데 지금 여기 view가 너무 좋아요. view가 아직 이렇게 보이는데 이따가 다른 곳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와. 엄마, 이게 아니라 이걸 해야 될 것 같아. 가자.
재미있게 많이 꾸며놨다.
아, 엄마, 이게 상어라서 그런가?
어?
이게 상어라서 그런가?
와. 아.
다 먹어봐. 뭐야, 이것도 주변으로 잘하네.
어? 어, 또 있네. 여기가 진짜 아메리칸. 여기 거리가 진짜 예뻐요. 야자수가 빛이 나.
음.
야경이 대박입니다.
여기 수족관에 가면 고래상어가 있어서 여기 오키나와의 상징물 중에 하나야.
메밀소바를 근데 이제 찾아야 돼. 메밀.
아, 근데 스테이크 좋았다.
어, 맞아. 스테이크 엄청 많아.
아, 여기가 메인인가 봐. 사람들 다 사진 찍.
저 여기 아메리칸 빌리지에서 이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숙소지, 엄마. 네. 옆에 거?
렉.
아, 아, 이게 아니라 이거였네요. 레큐.
아, 우리 거기 괜찮아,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사 분이고요. 노래도 나와요. 약간 케이팝도 나왔어요. 저희 오늘 야식입니다. 이거 그 메밀소바랑 이거 엄마 아빠는 맥주, 이거 찰떡 아이스크림인 것 같고요. 이거는 아까 코스트코에서 먹었던 치킨 스틱 남아가지고 가져온 겁니다. 해서 해서 먹는 건가 봐요. 음, 이게 국수를.